바쁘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이렇게 말하죠. 시간이 없어서 못해요. 그런데요, 같은 하루 24시간을 가진 사람들이 본업도 지키고 수익도 늘려갑니다. 오늘은 그들의 공통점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루틴을 먼저 만든다. 첫 번째 공통점. 시간이 날 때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시간에 맡기지 않고 루틴을 설계한 후 습관처럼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매주 화요일 아침 30분은 블로그 글쓰기, 목요일 저녁은 콘텐츠 리서치, 토요일 오전은 전자책 작업. 이런 루틴은 일상이 되고 일상은 시스템이 됩니다. 목표보다 구조에 집중한다. 이번 달 50만 원 벌기, 팔로워 1000명 만들기. 이런 목표는 중요하지만 오래 가지 못합니다. 진짜 지속 가능한 사람들은 결과보다 구조를 먼저 만듭니다. 예를 들면 매주 콘텐츠 2개 발행, 매일 1개 정보 수집, 매월 1개 파일 업로드. 수익은 목표가 아니라 구조가 작동한 결과입니다. 완벽보다 일관성을 선택한다. 아직 부족해요. 좀 더 준비되면 시작할게요. 완벽주의는 시작을 늦추고 불안을 키웁니다. 반면 수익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은 완성도보다 일관성을 택합니다. 초안이라도 공개하고 피드백을 반영하고 과정을 계속 누적시킵니다. 그렇게 개선된 결과가 완벽보다 훨씬 멀리 갑니다. 콘텐츠가 아니라 관계를 만든다. 본업과 병행하면서 수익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조회수보다 신뢰에 집중합니다. 이 사람은 진심이 느껴져. 이건 나한테 정말 도움이 됐어. 이런 말을 듣는 사람은 콘텐츠가 아니라 관계를 설계한 사람입니다. 신뢰가 생기면 반복 구매, 공유, 제휴 제안으로 이어지고 결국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가 됩니다. 포기하지 않을 이유를 만든다. 본업이 바쁘고 수익은 아직 적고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순간은 반드시 옵니다. 그때 사람을 붙잡는 건 결과가 아니라 이유입니다. 나는 왜 이걸 시작했는가? 돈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삶의 주도권을 갖고 싶어서 혹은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이 진짜 이유가 지쳐도 다시 일어나게 만들죠. 본업을 지키면서도 수익을 늘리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특별한 기술이 아닙니다. 시간을 다루는 방식, 습관을 쌓는 방식, 생각을 정리하는 방식이 다를 뿐이죠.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작은 루틴, 단순한 반복, 명확한 이유. 그 세 가지를 붙잡는다면 어느 날 수익은 따라오는 것이 되어 있을 겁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축하합니다. 당신은 이제 혼자가 아닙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